유사일에 세상에서 가장 큰 일이 천지 부모님이 맡겨주신 천하사입니다. 천하사를 성사재내가는 선통자가 있고 선구자가 있습니다. 먼저 깨친 사람이 선통자요 선구자입니다. 아는 사람은 슬쩍 눈짓만 해도 알고 모르는 사람은 아무리 손에 쥐어져도 모릅니다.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 강생원집 잔치입니다. 천지의 시간은 무심하게 흘러갑니다. 만사분이정 부생공자망 천지운수입니다. 천하대세에 밝은 사람은 살기운이 있고 천하대세에 어두운 사람은 죽을 기운이 있다고 했습니다. 눈치가 빠른 사람은 상갓집에서도 새우젓을 얻어먹는 법입니다. 한반도는 지구의 혈자리이자 간방입니다. 한반도에 기독교 현대문명의 빛과 그림자가 모여들어 폭발합니다. 상극의 금수세상이 마감되고 상생의 태을세상이 시작되는 곳이 한반도입니다. 한반도에서 시작되어 전 세계로 퍼져 전 인류를 진멸시키는 병란병란인 평양발 대전란과 일본발 천연두와 군산발 급살병이 눈앞에 닥쳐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발 유럽 전란이 중동 전쟁으로 옮겨 붙은 가운데 미중 패권 다툼이 대만과 한반도에서 대충돌하면 평양발 대전란이 터집니다. 이어서 일본발 천연두가 한반도에 유입되어 대발하면 군산발 급살병이 시작됩니다. 하늘에서는 완전히 죽이는 법은 없습니다. 하늘이 병도 주지만 약도 줍니다.
천지 부모님이 군산발 급살병에서 상생의 태을 세상을 열어갈 인간 종자라도 추리기 위해서 사람을 내고 약을 주셨습니다. 천지 부모님이 모사제천하신 천지도수 따라 시절 인연을 만나 성사재인하도록 천지공사와 신정공사를 보셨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이진산 천명, 천구백구십팔 년 태을도 기도, 이천십육 년 대시국 선포, 이천이십사 년 의통군 조직입니다. 이진산 대종장이 이어주는 천지 부모님과 이심전심된 마음줄 따라 송육임 육십만 의통군이 조직되어 태을의통 의통수련으로 군산발 급살병에 대비하게 됩니다.